말씀을 증거합니다. 이 시대의 비느하스가 됩시다. 찾으셨으면 28절로부터 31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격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편에 설 자 좌편에 설 자 분명히 드러날 텐데 주님, 오늘 말씀처럼 재앙을 얻는 24,000명이 있다면 아버지 영원토록 제사장의 약속을 얻는 비느하스 같은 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정함이 있어지게 하시되 너는 언제까지 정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아버지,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죄악과 하나님의 의와 선 가운데에 어떤 자리에서 머뭇거리지 아니하며 서 있을지 늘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머뭇거리지 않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28절의 말씀에 보면 특별히 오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5장 1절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이 배경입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들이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 앞에 약속을 얻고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미디안에 있는 미디안인들과 맞닥뜨리게 되는데 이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미디안에 있는 여인들의 유혹을 따라서 그 여인들한테 말하자면 요즘 세상 말로 표현하면 뿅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여인들에 의해서 범죄를 하기 시작합니다. 미디안에서 섬겼던 바알과 그래서 그 연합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연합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우상 앞에 절하고 그리고 우상 앞에 올렸던 음식을 먹으며 그 음식을 먹음과 동시에 이방 여인들과 함께 음탕한 짓을 벌이는 것까지. 그래서 정욕을 채우는 데에 유혹에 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보셨지요. 우리 하나님은 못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못 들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들이 하는 것을 보시고 몹시 진노하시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격노로 말미암아 그 지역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진노를 가지사 모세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야, 저들을 저렇게 이끌어간 지도자들을 대낮에 목을 매달아서 죽여라. 그리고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회중들, 이 백성들에게 염병을 내리게 됩니다. 그 염병은 얼마나 두려운 염병이었느냐 하면 나중에 죽은 자의 개수를 해보니까 24,000명이 염병으로 죽었어요. 여러분, 염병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냥 일가족이 다 몰살하는 것이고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저 그 염병에 걸리면 다 죽는 너무나 두려운 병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진노는 이렇게 내려졌습니다. 그랬을 때에 오늘 등장하는 인물 비느하스가 어떻게 했느냐? 28절에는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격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비느하스가 어떻게 중재했습니까? 아, 이런 일로 인해서 염병이 일어났고 이렇게 해서 지도자들이 죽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있는데 아주 떡하니 한 남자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딱 회중 앞에 서가지고 자기의 침실로 장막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유유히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진노와 격노하시는 마음이 생겼어요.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줘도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어도 뻔뻔하게 모든 회중들 앞에서 그 죄를 범할 수 있느냐 해서 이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창을 들고 그 장막으로 뛰어들어가 그 남자와 그 여자를 찔러 꿰뚫어 죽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재앙이 그쳐요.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드린 거예요. 자, 여러분, 어찌 보면 야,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이렇게 징벌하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무참하게 사람을 사살하는데 이것으로 재앙이 그쳤다? 이거는 너무 맞지 않는 하나님, 사랑이 아니신 하나님 아니냐, 두려운 하나님 아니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멸시하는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하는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백성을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해 주셨습니까? 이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애굽의 모든 이들이 막 달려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붙들으려고 할 때 우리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셨어요. 그리고 저들을 건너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애굽의 수장들이 막 달려올 때 저들의 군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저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애굽인들은 물속에 수장시키는 그러한 사형을 하나님이 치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지으신 자예요. 그런데 그 지으신 자 중에 애굽인을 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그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의 크나큰 인애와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무엇이에요? 우상 앞에 절한 것입니다. 그 은혜를 입고도 그 우상 앞에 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여인을 취하며 음란을 취하고, 여러분 여기서 바알은 어떤 신입니까? 다산, 풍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오는 그 여인들과의 여러 정욕을 채우는 것에 아주 깊이 관여된, 말하자면 세상의 죄악들은 다 그 안에 응집되어 있는 대표적인 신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백성이 지금 하나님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 밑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 거리낌 없이 그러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염병을 치고 계시는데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었어요. 구원함을 입었습니다. 그 사랑으로 살고 있어요. 지금도 자랑 하면 불기둥으로 날마다의 만나를 먹여주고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은 보존하고 계세요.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늘 우상 앞에 절해요. 여인들, 세상, 여러분 성경에서 이 여인은 누구입니까? 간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는 것, 우리의 육신의 안목의 이생의 자랑을 위하여 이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는 모든 것들 통틀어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들 앞에 어떻게 했어요? 제사를 드리고 그 제사에 음란한 모든 것들을 행하며 먹고 마시고 그 여인들과 음란을 자하는 모습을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진노할 만했고 또 역겨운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보고 이 안에서 불릴 듯 일어나는 그러한 열심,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마음, 그 격발하는 마음이 노기가 비느하스한테 일어났어요. 야, 어찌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혼나면서도 이 징벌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진노를 내리고 계신지 알면서도 저럴 수 있는가 해서 하나님이 그 가지고 있는 마음을 알고 비느하스가 들어가서 저들에게 처단을 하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때서 마음이 풀렸어요. 여러분, 어찌 보면 그 비느하스의 하나의 그 한 일, 누군가를 죽였다, 창으로 찔러 죽였다, 이것으로 하나님이 진노가 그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24,000명이라는 생명이 죽어서 불쌍해서 그쳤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인생을 사랑하십니다. 그 마음이 없으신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더 깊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한 사람, 그 마음을 이해해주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마음이 풀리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누군가를 붙들고 얘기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건 아니죠. 제가 가서 얘기할까요? 그리고 나서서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오신 분인데 어떻게 그런 일을 감당하고 어떻게 그 앞에서 그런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안 돼요. 안 되죠. 라고 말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마음이 풀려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으셨기 때문에 그의 인격, 그의 인품, 그의 거룩함, 그의 진노, 그의 싫어하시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위로받으시길 원해요. 우리 하나님도 그 마음에 얼마나 그 진노가 마음 아픈 것이고 슬픈 것이고 얼마나 실망스러운 것인가라는 것을 알아주는 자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마음이 싹 풀어지셨던 것입니다. 저 여러분, 우리 이 시대의 비느하스가 되기를 위해 오늘 새벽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배역을 보고 배도를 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보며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대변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돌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돌이켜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위로를 주는 자 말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그 모든 진노가 싹 사그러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대해서 보응할 줄 아는 그러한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저와 여러분들 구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서 25장 11절에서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비느하스가 내가 왜 징벌을 내렸는지, 내가 왜 진노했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화가 났는지 저는 내 마음을 알아줬고 그 질투하는 마음을 돌이켜 저가 내 마음을 가지고 저들에게 가서 그 질투심으로 내 화를 제가 보여줌으로 나를 이해해 줌으로 내가 그 가지고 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아내렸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저 여러분, 나의 죄뿐만이 아니라 남의 죄까지도 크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 형제, 자매, 우리 성도들, 우리 교우들, 교회, 나라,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 특별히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며 배도하고 배역하고 하나님을 실망시키며 하나님의 진노를 살 만한 그러한 죄들이 보일 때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슬퍼하며 어찌할꼬 마음을 찢으며 때로는 광야에서 외치고 때로는 교회와 또 이웃, 성도들, 친지들, 또 나의 자녀들, 내 부모님에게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함으로 아버지의 이 마음이 부드럽게 풀릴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우상숭배 교제하는 것이 있나 늘 조심하고 비느하스 같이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충성된 신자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빌라델비아 출생인 존 와나메이커라는 사람은 처음에 서점 점원이었습니다. 서점에서 책 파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시작해서 나중에 자수성가해가지고 아주 많은 선한 일을 했던 신앙인 중에 한 분입니다. 그는 미국의 체신부 장관도 급기야 지내게 되고 교육사업도 하게 되고 위생사업도 하게 되고 사회사업도 하게 되고 많은 곳에 투자하게 되었으며 특별히 주일학교를 설립한 사람이에요. 교회에 주일학교가 필요하다. 그리고 YMCA를 창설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YMCA죠. 거기에 청소년 선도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이런 일까지 하는 아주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아주 거룩한 신자의 길을 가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선한 일을 하고자 하는 그 욕망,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모든 일을 할 때에 저는 헌금과 구제 봉사를 하는 것을 크리스천의 절대 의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어디를 가든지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는 것을 증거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선한 일을 하다가 어느 날 중국이라는 나라에 시찰을 가게 되었어요. 어느 시골길을 가는데 밭을 가는 농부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쟁기를 보니까 왼편에는 소가 오른편에는 청년이 끄는 거예요. 자, 보통 두 마리의 소가 이렇게 끌고 가든지 해야 되는데 쟁기를 보니까 왼편에는 소가 있어요. 오른편에는 청년이 끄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상한 광경이다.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인가? 라고 농부에게 물어봤어요. 아, 여보시오. 왜 사람이 소와 함께 밭을 갈게 합니까? 아, 그 청년이 어디 소같이 일하는데 견디겠소? 그러자 농부가 대답합니다.
하하, 예, 저 청년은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은 예수라는 분을 잘 믿는 주일학교 교사인데요. 작년에 저기 보이는 예배당을 건축할 때 소 한 마리를 팔아가지고 예배당에 건축 헌금을 하고 자신이 소를 대신해서 밭을 갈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소가 두 마리 있어야 되는데 그 한 마리를 예배당 짓는 데 드렸으니 한 마리 소 대신 내가 일하겠다 하면서 청년이 밭을 갈고 있었던 거예요. 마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 걸어가는 주님처럼 말이죠. 그 멍에를 메고 약속을 지키고자 끙끙거리면서 열심을 내고 있는 청년을 본 것입니다. 그 감동적인 모습을 본 와나메이커는 그 청년을 데리고 미국으로 데리고 가요. 그래가지고 신학 공부를 시킵니다. 그가 바로 중국의 복음화의 기수였던 성문삼 목사예요. 여러분, 우리가 비느하스와 같이 하나님의 기쁘심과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마음을 충족시키기 위하여 정말 의를 위하여 자기가 핍박받고 자기가 어떤 일을 가지고 있다 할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높이시고, 하나님이 그랬거든요. 비느하스야, 내가 내 씨에서 제사장의 분깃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늘 내 대에서 끝나지 않도록 그렇게 약속하마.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런데 또 지금 보는 말씀도 이 성삼문씨라는 분이 미국에 가서 어떻게 보면 중국이란 나라, 여러분 1838년에서 1922년도에는 어땠겠어요? 그런 나라에서 그 농사를 짓던 한 사람을 데리고 가 유학파가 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고매한 말씀을 배우고 신학 박사가 되고 목사가 되어 중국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일을 하지 않습니까? 저 여러분, 적은 일에 충성하면 큰 일을 맡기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비느하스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이 높이시고 영광스럽게 하며 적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찌 보면 비느하스가 나서서 이러한 일을, 이러한 비난받을 일을 하지 않아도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 아프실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실망스러우실까. 그런데도 저들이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저 죄를 범하는구나. 그 안에서 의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저가 저들을 심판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 질투하는 마음을 아는 자, 그로 인하여 진노를 면하시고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많은 사람이 있지요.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주 뜻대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 마음을 위로하는 자의 삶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시대에 비느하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서 마치겠습니다.